오늘은 2025년 을사년 9월 마무리와 동시에 새로운 운의 흐름을 맞이하는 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9월을 마무리하며 새로운 흐름을 타는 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 9월은 을 기운과 유 기운이 만나면서 큰 변화를 예고하는 달이었죠. 이번 달 하늘의 복이 특별히 흐르는 띠는 바로 용띠와 뱀띠입니다. 먼저 용띠부터 말씀드릴게요. 용띠는 9월 동안 여러 도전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과거의 실패나 어려움을 단순히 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반으로 새로운 계획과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10월로 넘어가면서 용띠에게는 기회의 문이 열리는 흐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물과 인간관계, 직장과 사업. 모든 영역에서 이전에 준비한 노력과 전략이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협업이나 네트워크를 통해 뜻밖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조심스럽게 하지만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다음은 뱀띠입니다. 뱀띠는 9월 동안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깨닫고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불안정했던 상황들이 정리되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겼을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바로 자신의 직관과 감각을 믿는 것입니다. 10월부터 뱀띠에게는 새로운 사업 기회, 재물운 상승, 그리고 인간관계에서의 뜻밖의 지원이 찾아옵니다. 특히 지금까지 노력했던 분야에서 예상치 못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작은 직감이라도 놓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띠 모두 공통적으로 9월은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달이었다면 10월은 그 준비가 결실로 이어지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내가 준비한 만큼 운이 따라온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주변 상황이 여전히 불확실해 보일 수 있지만 자신이 세운 계획과 전략을 꾸준히 실행하면 뜻밖의 성과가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강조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9월의 마무리에서 배운 교훈을 10월의 새로운 흐름에 연결하라. 용띠와 뱀띠에게 10월은 단순한 달의 시작이 아니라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수 있습니다. 자신감과 직관, 그리고 계획된 행동이 어우러질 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2025년 남은 달 용띠와 뱀띠 여러분 모두 뜻밖의 기회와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